여러분, 요즘에 도파민이라는 단어를 한 번쯤은 이렇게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도파민이라는 것은 뇌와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특히 이제 보상과 동기부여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물질이라서 우리에게 어떠한 행동을 지속적으로 하도록 돕거나 또는 습관을 만드는 그런 호르몬이라고 이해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치 이 어린 아이가 숙제를 이렇게 다 했을 때 부모님께서 숙제도 스스로 정말 잘하고 참 잘했어요 하시면서 칭찬과 함께 용돈을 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때 이 아이는 날아갈 것처럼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이와 같이 도파민은 우리의 뇌가 어떤 좋은 행동을 했을 때 우리의 감정이 기분을 좋게 해줄 거라는 그런 신호와도 같은 것이 바로 이 도파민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도파민의 분비를 촉진하는 데에 감사하는 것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도파민은 우리가 좋은 일을 경험하거나 만족스러운 일을 했을 때 분비가 되는 건데, 감사를 우리가 한다. 우리가 감사를 할 때는 나에게 있었던 그런 좋았던 일들, 그리고 만족스러운 일들을 생각하면서 다시 감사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감사는 이러한 경험을 우리의 뇌 속에서 다시 생각해내게 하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다시 도파민이 분비가 되면서 그 마음 가운데 행복감을 느끼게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사를 하면 하면 할수록 도파민 폭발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제가 이렇게 매주 설교할 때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가끔씩 질문하면은 아무도 이렇게 대답을 안 하기로 작정하신 것처럼 입을 꼭 담고 계세요. 예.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에요. 예. 여러분, 추수감사주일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혹시 아시나요? 우리 사진 한 장 보여드릴까요? 1620년도에 영국에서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이제 미국으로 이주한 청교도들이, 그들이 이제 미국에서 거주하면서 그들이 수확했던 그 모든 수확물들, 추수 때에 이 수확한 모든 풍성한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렇게 기념하는 날이 이 추수감사절로 지금까지 오게 되었다는 겁니다.
아마 이들이 처음 이렇게 추수를 했을 때 하나님께 감사했던 그날은 정말 도파민 폭발하는 날이었을 거예요. 여러분, 이들이 정말 고향 땅, 고향의 나라들을 다 버리고 미국으로 이주해 왔을 때 그 땅은 정말 꿈을 이루는 그런 미국 땅이 아니라 너무나 척박하고 황폐했어요. 더군다나 그들이 처음 맞이한 겨울은 너무나도 추웠어가지고 그들이 정말 이곳에 온 것이 잘한 것인가 고민할 정도로 너무나 힘든 시간들을 보내왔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곳에서 거주하면서 그곳에 먼저 거주하고 있었던 원주민들에게 도움을 받게 되고, 그리고 농사일을 하게 되고, 그리고 그들이 그곳에서 정착하여서 살아갈 때에 뜻하지 않았던 여러 가지의 도움들과 좋은 일들을 많이 많이 만나게 되고 마주하게 되면서 결국에는 이들이 이렇게 추수감사절, 이 감사를 기념하면서 함께 감사하는 날을 맞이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추수감사절을 이들이 지키게 되었던 것이죠. 우리 교회도 그리고 우리 성도들도 해마다 추수감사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2024년도 올 한 해에 우리 가정이나 일터에서 또 학교에서 우리가 소원한 일들이 이루어졌거나 또는 뜻하지 않았던 정말 좋은 선물들, 좋은 일들이 있었던 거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었던 그런 일들이 이루어졌거나 아니면 반면에 아주 사소하지만 작은 선물과 같은 일들, 많은 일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선물임을 우리의 뇌 속에서 다시 한번 생각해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예배를 드리는 오늘은 아마 은혜의 도파민이 폭발하는 그런 즐겁고 기쁘고 행복한 추수감사 주일이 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이 추수감사주일, 모든 절기들도 그렇고요. 해마다 맞이하는 이 추수감사주일, 우리만 만족하는 추수감사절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감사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만족하시는 그런 감사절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고 만족하시는 추수감사절은 어떤 모습일까요? 단상에 풍성한 과일을 장식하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이 추수감사절을 만족해 하실까요? 아니면 추수감사 헌금을 드리는 것, 그걸로 만족하실까요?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보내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가장 기뻐하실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사실을 확인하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이 추수감사절을 보냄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하나님도 도파민 폭발되는 그런 기쁨이 가득한, 감사가 가득한 오늘 감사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에는 헌법이 있습니다. 나라에서 이 법을 왜 만들었을까요? 모든 국민이 안전하고 그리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이 법을 만든 거죠. 그래서 이 법을 지키는 것이 국민의 안정을 지키는 것이고 나라의 평화, 안정을 지키는 것입니다. 구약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와 같은 역할을 하는 법을 주셨어요. 그게 율법입니다. 이 율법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만들어서 주신 겁니다. 근데 그 법 중에, 이 율법 중에 제사법이라는 게 있어요. 오늘날로 말하면은 예배를 드리는 방식을 말하는 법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화목제입니다. 화목제. 화목제라는 제사는요, 몇 가지 목적으로 드리는 제사인데요. 그 중에 하나가 감사제입니다. 감사의 목적으로 드리는 제사가 바로 화목제라는 거예요. 근데 이 감사제, 이 화목제는 다른 제사들과 다르게, 다른 제사들은 하나님께서 꼭 드려야 된다고 어떻게 보면 강제적으로 시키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제사들인데, 이 화목제, 감사제만큼은 내가 드리고 싶을 때 자원해서 드리는 제사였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만족하신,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감사의 제사는 어떠한 방법으로 드리는 것이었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레위기 7장 12절 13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감사한 마음을 나타내기 위해 화목제물을 바치는 사람은 감사의 제물과 함께 누룩을 넣지 않고 기름을 섞어 만든 빵이나 누룩을 넣지 않고 기름을 발라 만든 과자를 바쳐라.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빵도 바쳐라. 누룩을 넣고 만든 빵도 감사의 화목제물과 함께 바쳐라. 감사제에는 소나 양이나 염소 같은 제물들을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방법으로 만든 빵이나 과자를 그 제물과 함께 드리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이 말씀에서 감사제를 드릴 때 제물보다 먼저 드리는 것이 있었습니다.
성경에서는 감사한 마음을 나타내기 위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이 성경에 원래 기록된 언어로 다시 해석을 한다면은 감사의 고백이라는 기초 위에 화목제물을 바치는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제물을 드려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하나님께서 기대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만족해 하시는 감사의 제사는 고백에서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그 내용이 작고 사소한 것일지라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에서 울리는 진실한 감사의 표현을 제물보다 먼저 듣고 싶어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의 제사는 가장 먼저 감사의 고백, 감사의 표현으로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예전에 저희 집에서 제가 청소를 했나? 빨래를 했나? 음식물 쓰레기를 버렸나? 설거지를 했나? 그러니까 저도 지금 너무 사소한 거라서 제가 당연히 해야 될 너무나 당연한 일이라서 지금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제가 어떤 집안일을 했어요. 근데 그때 제 아내가 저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여보, 고마워. 여러분, 집안일이라는 게 사실은 저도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잖아요. 청소를 하는 거나 여러 가지 집안일들은 당연히 해야 될 일인데 그 일을 했는데 뭔 일을 했는지도 전 기억도 안 나는 그 일을 했는데 저한테 고맙다고 고백을 해주는 거예요. 제가 그 고백을 딱 듣고 나서 아, 그동안 제가 한 번도 집안일을 안 하다가 어쩌다 한 번 해가지고 뭔가 무언의 압박인가? 이렇게 생각했을까요? 그냥 그 고맙다는 말 자체가 왠지 모르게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 뇌와 온몸에 도파민이 막 폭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를 향한 마음이나 사랑의 마음들이 덩달아 막 폭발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그와 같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아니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을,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죄 대신해서 십자가에 내어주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마음은 어떠실까요?
우리가 늘 행복하길 바라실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을 늘 돌보아 주실 겁니다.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일터에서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났을 때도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고요. 우리를 도우시는 것을 그 어떤 일들보다도 기뻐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모든 일들을 도와주시고 우리를 살펴주시는 일들을 너무나도 당연하게 여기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너무나 당연하게 우리를 위해서 뭔가를 해주시고 우리에게 선물과 같은 것들을 해주시고 우리가 어려울 때 우리를 도와주시고 그 모든 일을 하실 때 그때 그분의 자녀의 입에서 정말 진심 어린 고백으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표현했다고 상상해 보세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실까요? 아마 하나님 마음 안에 막 도파민이 폭발하실 거예요. 그 기쁨을, 그 행복함을 주체할 수 없으셔서 너무나 너무나 행복해 하셨을 겁니다. 여러분, 진정한 감사는요, 진실한 고백, 표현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올 한 해를 한번 돌아보세요. 어느 찬양의 가사처럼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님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정말 우리가 돌아보면은요, 너무나 당연하고 사소한 걸로 여겼던 그 모든 것들조차도 하나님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그 어느 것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을 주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해서 당연히 우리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그렇게 채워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셨던 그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고백은 하나님께서는 그 어떠한 제물보다도 기뻐 받으시고 먼저 받으시는 그런 기쁨의 제사 예배일 것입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서 그 아버지 하나님께 좀 마음껏 감사의 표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과일을 준비하여서 드리는 것도 감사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성껏 준비한 헌금을 드리는 것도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제물보다 먼저 받길 원하시는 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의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사를 표현할 때 그것을 들으시는 하나님도, 그리고 고백하는 우리도 오늘 은혜의 도파민이 폭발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우리가 더 생각해 볼 것이 있는데요. 레위기 3장 7장 14절 15절 말씀에 우리 오늘 읽었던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이 가운데서 한 개씩은 여호와께 바치고 여호와께 바친 것은 화목제물의 피를 뿌리는 제사장의 몫이다. 감사의 화목제물로 바친 제물의 고기는 바친 그날에 먹고 그것을 이튿날까지 남겨두지 마라. 하나님께서 보통 제사를 드리라고 하실 때는요, 하나님께 바쳐진 제물들을요 모두 다 불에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게 합니다. 그런데 화목제, 감사제의 제물은 이 감사의 제물을 드린 사람이 먹게끔 하십니다. 하지만 딱 한 가지 지켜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 모든 고기는 바친 그날 다 먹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감사제, 화목제 감사제를 드릴 때 소를 제물로 바쳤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림을 한번 보시면은 이게 이제 감사제로 바친 소 제물이에요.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이 레위기 3장을 보면은 감사제 화목제를 바칠 때에 소를 제물로 바치면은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부위는 이 내장에 붙어있는 기름들이나 내장 주변에 있는 기름들을 다 불로 태워서 바치라고 해요. 예. 너무 잘 됐죠. 우리는 소에 있는 내장에 있는 기름들은 안 먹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안 먹는 거를 하나님께서 다 드신다고, 그래서 받으신다고 해서 다 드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제물을 바치는 사람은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이시는 이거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예. 목심, 등심, 갈비, 채끝, 안심, 우둔, 설도, 양지 부위별로 다 드실 수 있는 거예요. 단 이거를 오늘 제물로 바쳤으면 오늘 다 드셔야 됩니다. 그때 우리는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매기시려고 그러는 건가? 우리에게 지금 장난치시는 건가? 이거 먹고 죽으라고 하시는 건가? 왜 하나님께서 이러한 요구를, 이런 무리한 요구를 하셨을까요? 여러분, 감사제는요, 그 제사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특성이 하나 있습니다. 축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사람이 함께 나눠 먹으라는 거예요. 제물로 바쳤다가 하나님께서 내가 먹으라고 다시 나한테 돌려주신 거니까 그걸 나만 먹으려고 이렇게 부위별로 잘 보관했다가 계속해서 오랫동안 맛있게 먹어야지, 이것이 아니라 감사제는 축제이기 때문에 여러 사람과 함께 나눠 먹으라고 하나님께서는 아예 법으로 정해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까지 하셨을까요? 분명히 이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 이 무리 중에는요, 그리고 그 주변에는요, 감사할 것이 없는 어려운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나도 정말 감사의 제사를 드리고 싶은데 드릴 것이 전혀 없는, 소 한 마리, 양 한 마리, 염소 한 마리도 없는 그런 가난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소고기는 고사하고 양고기, 염소고기도 먹을 수 없는, 그렇게 늘 밀을 빻아서 빵만 먹을 수밖에 없는, 그것도 제대로 먹지 못하는 그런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그걸 바라시는 거예요. 그와 같이 감사할 수 없는 사람들하고 이 감사의 제물을 함께 나눠 먹어라. 나는 그것을 정말 기뻐한다. 그렇게 드리는 감사의 제사를 나는 만족해하고 내가 정말 기뻐하는 감사의 제사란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마치 성공한 자녀가 어버이날 부모님께 감사하며 드린 용돈을 그걸 그대로 받으셔서 쓰지 않으시고 어려운 형편에 처해 있는 다른 자녀에게 흘려보내시는 것처럼 우리가 드리는 감사의 고백을 받으신 하나님은 우리가 드린 제물의 나눔을 통하여서 어려운 사람들도 그들의 입술에서 감사의 고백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기를 기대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난 주 중에 누군가가 저에게 전화를 하셨어요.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마음이 설레이는 거예요. 설마 헤아림교회 새 가족이 교회에 등록하고 싶어서 나한테 전화를 하는 건가? 그래서 막 설레는 마음으로 딱 받았는데 아니었어요. 어디시냐고 물어봤더니 굿네이버스라고 합니다. 이 굿네이버스라는 곳은 어떤 곳이냐면요, 해외의 어려운 아이들, 결식 아동들, 그리고 국내의 결식 아동들을 후원하고 돕는 그런 사업을 하는 비영리 단체예요.
근데 이분들이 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사역들을 하고 있는데 혹시 함께 동참해 주실 수 있지 않은가? 그러시면서 몇 가지 이렇게 자료들을 보면서 이렇게 설명해 주시는데, 예를 들어서 해외 르완다에 보면은 지금도 여전히 먹을 문제 때문에 어려워하는 아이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데 헤아림교회에서 이 아이들 몇 명이라도 이렇게 함께 사랑을 나눠줄 수 있겠냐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살고 있는, 이 우리 교회가 있는 이 남양주시에요. 결식 아동들이 많이 있대요. 근데 이 아이들을 돕는 여러 가지 사역들이 있는데 특히 이 아이들에게 밥을 지어서 먹이는 이런 사역들을 하는데 보통 기관에서는 평일날만 해준대요. 그러면 이 아이들은 평일날은 먹고 살 수 있는데 주말에는 굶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굿네이버스에서 주말에 아이들에게 도시락을 전달해줘서 이 아이들에게 식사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돕는 일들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남양주에 이 몇 명의 아이들이 이렇게 어려워하고 있는데 헤아림교회가 이렇게 같이 함께 동참해 줄 수 있냐고 그렇게 저에게 연락이 온 거예요. 언제 연락이 왔다고요? 제가 추수감사주일을 준비하는 그 시간에. 언제요? 지금 이 설교를 준비하고 있는 그때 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굿네이버스로부터 받은 이 연락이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향해 감사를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라는 확신이 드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는 이 헤아림교회가 그 감사를 하나님께 온전히 표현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을 텐데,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고 기대하시는 일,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그런 대상들에게 사랑을 나누고 후원해줘서 그들도 함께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일들, 그런 아름다운 일들을 동참하는 것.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 정말 기대하시는 일이겠구나라는 마음의 확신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헤아림교회가 매월 이 굿네이버스하고 함께 연계되어서 감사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매월 100원도 좋아요. 500원도 좋고 1000원도 좋아요. 매월마다 우리가 돌아봤을 때 정말 사소한 거라도, 너무나 당연한 거라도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구나 사랑이구나 느껴지는 그런 감사한 일들이 생각이 나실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헌금을 해주시고 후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교회로 주시면은 그것을 모아서 매월마다 그렇게 감사를 나누고 이 아이들과 함께 하나님을 감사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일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서 여러 가지의 약속들을 주신 것들이 있어요. 우리 고린도후서 9장 7절에서 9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각자 자기가 마음에 결정한 대로 내고 내키지 않는 마음이나 억지로는 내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흔쾌히 내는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모든 일에 필요한 것을 언제나 다 가지고 모든 선한 일을 넘치게 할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모든 은혜를 베풀어 줄 수 있는 분이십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가난한 사람들에게 후하게 나누어 주었으니 그가 행한 의가 영원히 지속될 것이다. 아멘. 이와 같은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누리며 그렇게 감사를 표현하고 고백하고 또 그렇게 감사를 나누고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우리도 그리고 하나님도 이렇게 은혜의 도파민이 폭발하는 그런 헤아림교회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